안녕하세요. 충주새부동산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노은면의 화장품 회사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이거는 지금 들어오는 입구입니다. 한적한 곳에 이렇게 화장품 회사가 들어있어요. 보조식품도 개발할 수 있는 것도 되고요. 모든 것이 완벽하게 다 돼 있습니다. 이거는 2층 주택으로서 100평짜리 건물이고요. 땅은 1600평입니다. 토지는. 그리고 이제 옆으로는 살림집이 한 동이 들어있어요. 25평짜리가 한 동 들어있고요. 판넬로 450평 건물입니다. 2층으로서. 지금 토지가 적으면 뒤로 또 매매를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. 예, 지금 상태에서는 1600평입니다. 전기는 220V에 200kW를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. 융자가 4억 5천이 들어 있습니다. 네, 매매가는 27억입니다. 건물은 575평이에요. 건평은. 살림집은 방 4개 있다 화장실 4개가 들어있습니다. 기숙사로 사용하고 있고요. 이렇게 안에는 직원들이 있어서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면담하기가 그렇다고 해서 바깥에만 찍겠습니다. 식품 회사로도 가능하고 화장품 회사가 주 목적입니다. 이거는 1600평이에요. 2층에는 전부 이제 이렇게 공장으로 다 돼 있고요. 매매가가 27억입니다.
건평은 판넬로 된 게 450평이고 단독주택 같이 이렇게 벽돌로 된 거는 건슬라브 2층짜리는 100평입니다. 그리고 기숙사로 되어 있는 것이 25평이 들어있고요. 매매가는 27억입니다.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. 지금 충주시 노은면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충주새부동산이었습니다.